온 가족이 좋아하는 맛있는 디저트 여섯 가지. 건강에 좋은 디저트를 만들려면 통곡물 성분을 포함하거나 아니면 과일을 곁들일 수 있다. 나중에 가족들을 만났을 때 그들을 놀라게 해줄 만한 맛있는 디저트들이 매우 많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모두가 좋아할 맛있는 디저트 레시피 여섯 개에만 초점을 맞추려고 한다. 어떤 디저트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 온 가족이 좋아하는 맛있는 디저트 여섯 가지. 일. 쿠키, 캐러멜 커스터드, 초콜릿 케이크. 재료: 카라멜 커스터드 두 상자, 우유 네 컵 일 리터, 쿠키 두 상자, 초코퐁당 필요한 양만큼, 크림 필요한 양만큼, 커피 리큐어 필요한 양만큼. 만드는 방법: 먼저 상자에 쓰여 있는 지침에 따라 캐러멜 커스터드를 준비한다. 그 다음 커피 리큐어를 넣은 우유에 쿠키를 담근다. 그런 다음 용기에 젖은 쿠키와 캐러멜 커스터드를 번갈아 가면서 층층이 쌓는다. 크림이 끓을 때까지 가열하고 불을 끈 다음 초콜릿을 넣는다. 미리 여러 조각으로 잘라 놓는다. 녹을 때까지 저어준다. 마지막으로 초콜릿을 캐러멜 커스터드와 쿠키 위에 붓고 두 시간 동안 식힌 다음 냉장고에 넣는다. 이. 케사다 파시에가 스페인 치즈 케이크. 이 맛있는 디저트는 스페인 칸타브리아 지방에서 유래되었으며 응유로 만들어진다. 이 레시피는 너무 쉬워서 눈 깜짝할 사이에 만들 수 있는데 가족들은 분명 이 디저트를 사랑하게 될 것이다. 재료: 응유 두 컵 오백 밀리리터, 레몬즙 일 큰술 십오 밀리리터, 달걀 네 개, 설탕 한 컵 이백 그램, 밀가루 삼분의 이 컵 백 그램, 버터 이분의 일 컵 백 그램, 레몬 제스트 필요한 양만큼, 계피가루 한 컵 백 그램. 만드는 방법: 큰 사발에 달걀을 치고 레몬 제스트, 버터, 밀가루 및 설탕을 천천히 넣어준다. 질감이 퍼석퍼석해질 때까지 모든 재료를 저어주고 응유를 첨가한다. 팬에 버터를 두르고 계피가루를 넣는다. 여기에 혼합물을 붓고 이백 씨에 예열된 오븐에 넣는다. 십 분 후 온도를 백오십 씨로 낮추고 사십 분 더 굽는다. 그런 다음 오븐을 끄고 케사다를 다시 십 분 동안 그대로 둔다. 식으면 먹으면 된다. 삼. 거부할 수 없는 디저트, 초콜릿 토르티야. 재료: 초콜릿 칩 이분의 일 컵 칠십오 그램, 코코아 가루 사 큰술 육십 그램, 큰 달걀 두 개, 설탕 오 큰술 칠십오 그램. 만드는 방법: 먼저 달걀을 치고 코코아 가루와 설탕을 넣는다.
잘 섞은 다음 초콜릿 칩을 넣는다. 작은 프라이팬에 약간의 기름을 붓고 중간 열을 가한다. 그런 다음 앞서 만든 혼합물을 붓는다. 혼합물이 데워지는 동안 스크램블드 에그를 만들 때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저어준다. 이 토르티야는 뜨겁게 또는 차갑게 먹을 수 있다. 원한다면 아이스크림, 딸기 또는 다른 재료를 추가할 수 있다. 이 디저트를 먹으면 모두가 할 말을 잃게 될 것이다. 사. 초콜릿과 캐러멜 커스터드 컵. 재료 전유 여섯 컵 일 점 오 리터 달걀 노른자 일곱 개 바닐라 설탕 칠 큰술 백오 그램 옥수수 전분 이 큰술 이십오 그램 초콜릿 칩 이분의 일 컵 백 그램 바닐라 꼬투리 한 개. 만드는 방법. 냄비에 우유를 붓고 거의 끓을 때까지 가열한다. 불을 끄고 바닐라를 넣은 다음 십 분 동안 그대로 둔다. 옥수수 전분을 우유 한 컵에 붓고 덩어리가 없도록 잘 저어준다. 이때 우유는 반드시 따뜻하거나 실온이어야 한다. 깊고 큰 그릇에 바닐라 설탕과 달걀 노른자를 넣고 거품이 생길 때까지 친다. 우유와 옥수수 전분 혼합물을 붓고 덩어리가 없어질 때까지 계속 저어준다. 커스터드가 아주 두꺼워지면 절반을 가져와서 초콜릿 칩을 넣는다. 원한다면 약한 불로 녹여서 초콜릿 커스터드를 만들 수도 있다. 그런 다음 미니컵을 꺼내 초콜릿 커스터드를 붓고 그 다음 바닐라 커스터드를 붓는다. 이때 색상이 섞이지 않도록 주의한다. 실온에서 식힌 다음 냉장고에 넣는다. 오. 간단하지만 달콤한 디저트, 마시멜로를 곁들인 핫초코. 핫초코는 겨울철이나 크리스마스 휴가 때 완벽한 디저트다. 재료: 코코아 가루 이 큰술 삼십 그램 설탕 필요한 양만큼, 우유 한 컵 이백오십 밀리리터 바닐라 추출물 몇 방울 마시멜로 필요한 양만큼. 만드는 방법. 코코아와 설탕을 잘 섞는다. 바닐라와 끓는 우유를 넣고 잘 저어준다. 컵에 담아 위에 마시멜로를 얹어준다. 육. 초콜릿 푸딩. 사람들이 즐겨 찾는 이 디저트는 만들기가 아주 쉽다. 또한 탄수화물 함량이 낮고 유제품도 들어가지 않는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체중 증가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다. 재료 우유 두 컵 오백 밀리리터 다크 초콜릿 가루 이 큰술 삼십 그램.
바닐라 추출물 일 큰술 십오 그램 설탕 삼분의 이 컵 백오십 그램 버터 이 큰술 사십 그램 옥수수 전분 삼 큰술 삼십칠 점 오 그램 소금 조금 계피가루 조금. 만드는 방법. 냄비에 설탕, 옥수수 전분, 소금 및 초콜릿을 넣는다. 잘 저어준 다음 계피가루를 조금 넣어준다. 그런 다음 우유와 바닐라를 넣고 모든 재료가 잘 섞이도록 계속 저어준다. 끓을 때까지 중간 열을 가한다. 불을 끄고 버터를 넣은 다음 녹을 때까지 다시 저어준다. 내열 용기에 붓고 식을 때까지 기다린다. 냉장고에 두 시간 동안 또는 차가워질 때까지 넣어둔다. 좋아하는 과일을 조금 추가할 수도 있다. 이 맛있는 디저트 여섯 가지로 온 가족을 놀라게 해주자. 오늘 바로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